그럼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예문 보시면 앉아서 기다리다 라고 해서 앉다, 기다리다 라는 단어 두 개만 연결해 주면 돼요. 자, 앉다라는 단어는 นั่ง, 기다리다라는 단어는 รอ 써가지고 นั่งรอ, นั่งรอ 라고 하시면 앉아서 기다리다 라는 문장이 되고요. 자, 일 번 같이 보실게요. 뭐뭐라고 부르다. 뭐뭐라고 부르다. 자, 우리 부르다라는 동사, 우리 아까 자, 부르다 เรียก이 있었어요. เรียก 하면 부르다인데 뭐뭐라고라고 하는 뭐 문법 용어로 접속소라고 하는데, 자, ว่า라는 단어를 써서 뭐뭐라고 부르다 해서 A를 우리가 부를 때 เรียกว่า, 자, 이거를 우리가 예를 들어 펜이라고 부릅시다. 펜이라고. 펜. 자, 펜이라고 해요. 펜이라고 불러요. 라고 할 때 펜이 태국어로 뭐라고 하죠? ปากกา라고 하거든요. ปากกา. ปากกา라고 하시면 이게 펜이에요. 펜. ปากกา. 그래서 เรียกว่าปากกา 하시면 펜, 펜이라고 부르다 라는 문장이 되고요. 이 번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요구하다 또는 요청하다 라고 해서 물론 많이들 알고 계시는 패턴으로 ขอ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요구하다, 요청하다라는 영어의 ask라는 동사의 의미도 있지만 우리가 배웠던 칠십육 번부터 백 번 사이의 단어 중에서 물론 부르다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부르다, 콜의 의미가 있는 ร้อง이라는 단어의 왼쪽에 어, 자리가 좀 모자라네. 가까이 됐더니 우리 아까 부르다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เรียก하고 ร้อง이라는 부르다가 만나면 เรียกร้อง이라고 하시면 뭔가를 요구하다, 요청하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이어서 삼 번을 같이 보시면 자, 서서 기다리는 중이다. 기다리는 중이다 나왔어요. 중이다. 그렇죠? 자, 일단은 서다라는 단어 우리 형성으로 이은하면 이게 서다였어요. 서다. 근데 기다리다 뭐였죠? รอ가 있었는데 뭐뭐 하는 중이다, 뭐뭐 하고 있다라는 현재 진행을 나타내고 싶을 때 กำลัง이라는 조동사 또는 문장 저 뒤에다가 이렇게 뭐뭐 하는 중이다를 쓰는데 서서 기다리다는 กำลังยืนอยู่ 또는 ยืนรอ가 되겠죠. 예, ยืนรอ 하시면 서서 기다리다라는 문장을 กำลังอยู่ 사이에 넣으시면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라는 문장이 되죠. 네 번째 문장을 보시면 관심 있었던 적이 없다예요. 없다. 뭐뭐 한 적이 있다. 우리 경험을 나타내는 조동사 뭐가 있었죠? 일단은 경험을 나타낼 때 เคย가 있었어요. 그런데 관심 있다라는 동사를 여기다가 สนใจ라고 넣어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관심이 있었다, 관심이 있었던 적이 있다인데 관심 있었던 적이 있다의 반대말 부정이니까 이 เคย 왼쪽에 ไม่เคยสนใจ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우리 다섯 번째 보실게요. 네, 읽고, 읽고 싶다 봅시다. 읽고 싶다. 이거 쉽네요. 자, 뭐뭐 하고 싶다. 아까 뭐였죠? 뭐뭐 하고 싶다. 예, อยาก이었어요. 그죠? อยาก, 예, อยาก 하시면 뭐뭐 하고 싶다. 읽다라는 동사만 넣어주면 되겠네요. อ่าน이라고 일성으로 하시면 읽다라는 동사라서요. อยากอ่าน 하시면 읽고 싶다라는 단어가 되겠죠. 자, 태국어 책을 읽고 싶다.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태국어 책을 읽고 싶다. 이건 제가 안 적을게요. 태국어라는 예문은 많이 등장했었기 때문에 태국어 책을 읽고 싶다. 요 뒤에다가 태국어 책을 넣어주시면 돼요. 맞습니다. อยากอ่านหนังสือภาษาไทย 라고 하시면 태국어 책을 읽고 싶다 라는 문장이 되겠죠. 잘해주셨고요. 드디어 오십 퍼센트를 넘어갔습니다. 육 번 문제 보시면 뭐뭐라고 의심되다, 의심되다 또는 의심하다 라는 단어가 우리 뭐였죠? 어, สงสัย 하시면 네, 요게 이제 의심하다 또는 궁금하다 라는 단어가 있었죠. 그리고 네, 뭐뭐라고 하는 접속소 와가 있었죠. 그래서 สงสัยว่า 하고 어떤 절이 이렇게 나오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라고 궁금하다 또는 궁금하다 또는 의심하다 라는 단어가 되겠죠. 그래서 의미가 항상 이렇게 두 가지 있는 거는 문장을 보시고 해석을 해주시면 더 정확히 우리가 의미 파악을 할 수 있고요. 자, 칠 번 보실게요. 앉아서 타고 가다 라고 해서 일단은 자, 앉다라는 단어가 나올 거고 앉다 그리고 가다 นั่งไป 하시면 돼요. 그냥 앉아서 가다인데 예를 들어 요 นั่ง하고 ไป 사이에 교통수단 있죠? 교통수단 เส้นทางจราจร이라고도 하는데 자, 이 교통수단이 들어가면 이거를 타고 가다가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นั่งไป 하면 앉아서 가다라고 직역은 되지만 이 사이에 교통수단이 들어가면 이거를 타고 가다라고 해석이 되고요. 자, 여덟 번째 문장 보실게요. 이미 제출했다. 제출했다. 뭔가를 내다. 제출하다. 뭐였죠, 우리? 그렇죠. 우리 내다. 성조가 다른 ยื่น이 있었어요. 아, 이렇게 날려 쓰려고 하지? 자, ยื่น 하시면 이게 내다 또는 제출하다 라는 뜻이 있으니까 제출했는데 이미라고 가로가 쳐 있어요. 이미 뭔가가 좀 끝났거나 상황이 종료됐을 때 우리 조동사로 문장 끝에 이렇게 แล้ว를 쓰니까 ยื่นแล้ว 하시면 이미 제출했다, 냈다 라는 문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를 뭘 냈는지 여기다가 목적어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ยื่นเอกสารแล้ว 하면 서류를 냈다. 저번 시간에 있었던 보고서, 레포트 뭐였죠? รายงาน 하시면 요게 아, 보고서, 레포트니까 아, 보고서를 이미 냈다 라는 문장이 되는 거죠.
자, 아홉 번째 문장을 또 보실게요. 질문하고 싶다 라고 해서, 자, 또 뭐뭐 하고 싶다가 나왔어요. 뭐뭐 하고 싶다. 예, อยาก 있고 동사로 뒤에 물어보다, 질문하다, ถาม 해가지고 อยากถาม 이라고 하시면 물어보고 싶다라는, 질문하고 싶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열 번째 한번 같이 보실게요. 대답하고 싶지 않다 라고 해서 일단 뭐뭐 하고 싶다 하시면 อยาก, 대답하다 아까 뭐였어요? 물어보다는 ถาม, 대답하다는 ตอบ이 있었어요. ตอบ, 그죠? 그래서 อยากตอบ 하시면 대답하고 싶다라는 문장인데 대답하고 싶지 않다니까 이렇게 ไม่를 써가지고 ไม่อยากตอบ 하시면 대답하고 싶지 않다 라는 문장이 되는 거죠.